안녕하세요. 후이 TV 후이입니다. 모두 잘 지내셨나요? 예, 후이 TV 이렇게 토크로 얘기하는 건 되게 오랜만인데 그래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예, 제가 이번에 한번 다뤄볼 내용은 초반에 제 영상에 다뤘던 조현병과 또 후이 TV 후이가 겪고 있는 생각, 사고, 상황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저에겐 조현병이 있습니다. 사람들과 농담하면서 잘 웃다가도 중간중간에, 어떠한 과정에서 제가 갑자기 화가 나고 기분이 좀 찝찝하고 우울해져 있을 때, 그럴 때 화가 많이 나서 주변 사람들한테 화를 많이 내고 심지어는 욕설을 퍼붓는 적도 있었습니다. 예, 어떻게 보면 물론 조현병을 겪고 있지만 또 감정조절도 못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사람이 한결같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웃고 즐기고 하면서 또 가끔씩은 화를 내고 나쁜 말을 하고 또 친구나 사람들과의 관계가 안 좋아지고 또 심지어는 저를 떠난 친구도 몇 명이 있습니다. 예, 사과를 해서 다시 친구 사이를 다시 되돌리고 싶지만 제가 어떻게 보면 다시 되돌아오지 못할 길로 친구 마음을, 그 떠나간 친구의 마음을 쉽게 돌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게 다 저의 불찰인데 제가 아무리 장애가 있다고 해도 그래도 기본 개념이나 사고 성향은 잘 지켜나갔어야 되는데 이러고 있네요. 예, 또 말을 버벅거리게 되는데, 예, 더 이상 뜸 들이지 않고 이어나가겠습니다. 예, 잠시만요.